지난 2000년 남과 북이 하나 되어 불렀던 노래, 분단 60여 년이 흘러오는 동안 한결같이 불러온 노래가 말해주듯 우리의 소원은 통일입니다. 통일, 정말로 우리가 통일을 이룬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남북이 분단된 한반도에서 우리가 갈 수 있는 영토의 면적은 약 99,000제곱킬로미터. 만약 통일이 된다면 우리나라의 영토는 22만 제곱킬로미터로 우리 민족의 활동 무대가 그만큼 넓어지게 됩니다. 또 남북 7천만 명 동포가 하나의 국민을 이루게 되지요. 이처럼 하나로 합쳐진 영토와 인구는 우리 경제에 여러 가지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북한에는 철광석과 금, 은, 흑연과 석탄의 일종인 무연탄, 텅스텐 등 220여 가지의 지하자원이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습니다. 또 임금이 저렴하여 중국의 절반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지요. 이러한 북한의 풍부한 지하자원과 저렴한 노동력, 그리고 우리의 자본과 뛰어난 기술이 합쳐진다면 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2009년 9월 미국의 대표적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는 보고서를 통해 남북이 2013년부터 통합을 시작하면 2050년 국내 총생산이 독일, 프랑스, 일본, 영국을 추월하여 세계 8위가 되고 1인당 국민소득은 8만 6천 달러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이처럼 영토와 인구의 통합만으로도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치지요. 게다가 중국과 일본, 러시아의 한가운데에 자리 잡은 한반도의 지리적인 위치는 앞으로 우리가 동아시아의 물류 중심지로 성장하게 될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철도가 연결되어 중국과 시베리아의 횡단철도를 거쳐 유럽까지 갈 수 있게 된다면 한반도는 유럽과 아시아, 태평양을 연결하는 물류의 요충지로 거듭나게 됩니다. 또한 통일이 되면 그동안의 군사적 대립으로 낭비되었던 막대한 양의 국방비를 줄일 수 있는데요. 국방비가 20%만 줄어들어도 매년 5조 원에 달하는 돈을 절약할 수 있게 된다고 하니 이를 경제발전 및 복지 비용으로 사용한다면 경제 성장에 더욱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통일이 주는 변화는 이러한 경제적인 이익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6.25 전쟁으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수많은 가족들.
동이가 형이 미안하다. 니들 두고선 나 혼자 나와가지고.
어느 날이든지 생각 안 나는 날이 없고.
분단 60여 년 동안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안고 살아온 이산 가족들도 통일이 이루어지면 서로 만날 수 있어 더 이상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또 남북이 하나의 팀을 이루어 국제 스포츠 경기에 참가한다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도 있지요.
짧게 드라이브 아웃됐습니다. 아웃됐습니다.
실제로 남북 단일팀을 이루었던 1991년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는 중국을 누르고 우리 코리아 팀이 우승.
발을 찰 수 있는 선수가 있으면 들어가면서 때렸으면 슛! 다시 슛!
세계 청소년 축구 경기에서는 아르헨티나를 꺾고 8강에 진출하는 성적을 올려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휴전 이후 지금까지 사람들의 발자취가 끊겼던 비무장지대. 이곳에는 현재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들을 찾아볼 수 있을 만큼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통일이 되어 남북한을 가로막고 있던 철조망이 사라지게 되면 비무장지대는 세계적인 생태공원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북한과 대한민국이 통일해 세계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양과 대륙이 연결되고 바닷길, 하늘길, 땅길로 아시아, 유럽, 태평양을 잇는 경제 중심이 될 그날. 사회 문화적 성장과 함께 우리 국가의 위상을 드높여 세계에 우뚝 설 수 있게 될 그날. 바로 통일된 한국의 자랑스러운 미래입니다.